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역곡동 현장 나와봤고요. 주변 소개 간략하게 해드릴게요. 이쪽으로 나가시게 되면 버스 정류장 이 분 거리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역곡역, 역곡 상상시장, 온수역, 그리고 김포공항까지 가는 버스들이 있고요. 요 앞쪽으로 가시게 되면 여기 길을 건너면 우리 소사본동 행정복지센터 도보 한 십 분 정도 나오시고요. 소사역까지는 도보 팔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현장입니다. 현재 조용한 이렇게 주택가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오늘 이제 안내해드릴 현장 제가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총 여덟 세대가 거주하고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바로 여기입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준공이 되었고요. 이렇게 이제 필로티 주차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 한 세대당 한 대씩 주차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릴 현장이고요. 우리 보안시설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씨씨티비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이실 거예요. 위쪽으로 올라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전용 십이 평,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베란다 하나인 현장이고요. 현재 입주 청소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의 현장입니다. 전실 모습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이쪽 보시면 중문 설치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전실 모습입니다. 캐노피 신발장 잘 설치되어 있고요. 좁지 않은 전실의 모습입니다. 현재 센서등만 나가서 이거 센서등만 교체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우리 안방이 나오는데요. 안방은 우리 안방 기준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채광이 좋습니다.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안방 모습입니다. 도배와 장판이 현재 지금 완료되어 있어서 깨끗한 모습이고요. 앞에 이렇게 창문 사이로 현재 빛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좀 보여드리면 막힘없이 뻥 뚫려 있는 모습입니다. 십자 정도 되는 사이즈의 붙박이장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큰 사이즈의 안방이고요.
이렇게 안방을 이제 나가게 되면 오른쪽으로 우리 주방 모습 보입니다. 현재 기역자형 주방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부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주방일 것 같아요. 굉장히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이고요. 쓰리 쿡탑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넓은 싱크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앞쪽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 우리 요리하면서 환기시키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상부장, 하부장 굉장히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면 조그마한 식탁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제 왼쪽에 냉장고 들어갈 자리도 보이시죠? 냉장고 자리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보이는 방 보여드릴 건데요. 우리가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거실로 사용해도 되는 현장입니다. 우리 연결되는 문은 저기 베란다에 있으니까요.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안쪽 들어가서 방, 어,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으로 사용해도 좋지만 이렇게 좀 거실로 사용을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베란다가 이제 연결되어 있는 방인데요. 여기 베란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보시면 우리 보일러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큰 창문도 설치되어 있고요. 역시나 앞에 답답함 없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우리 세탁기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베란다의 모습이긴 한데요. 굉장히 이게 넓이가 넓어서 좁지 않은 모습입니다. 우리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화장실이 먼저 나오는데요. 우리 화장실 모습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해바라기 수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타일도 굉장히 깨끗하죠? 좁지 않은 우리 화장실의 모습이었고요. 이렇게 화장실을 나오게 되면 우리 나머지 한쪽 방 더 보여드릴게요.
이쪽 세 번째 방인데요. 이쪽 방도 이제 좁지 않아요. 도배 그리고 장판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이쪽 방도 굉장히 크게 지금 창문이 나져 있어서 현재 바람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현장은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베란다 하나인 현장이었고요. 안방 기준 남향이기 때문에 우리 채광이 전체적으로 좋다는 점, 굉장히 집이 깨끗, 그 따뜻할 것 같다는 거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입주 청소가 완료됐기 때문에 우리 그냥 바로 이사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알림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